안녕하십니까. 1171회차 고정한수를 찾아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3번이 촉으로 나왔을 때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1117회 때부터 3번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이번 회차까지 8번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이어지기는 했는데요. 이번 회차까지 나와 주기를 바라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3번이 나오고 2구자리 4번입니다. 1구와 2구를 더해 주시면 12번이라는 번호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1을 더해준 값 13번이 그 다음 회차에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3 곱하기 6은 18번인데요. 18번에 1을 더한 값이 그 다음 회차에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3 곱하기 8은 24번인데요. 24번에 1을 더한 25번이 그 다음 회차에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3 곱하기 7은 21번인데요. 21번이 그 다음 회차에 그 값이 그대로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 값이 나와 주었을 때는 그 다음 회차에 21의 1구수의 단번대 1번이 또 그 다음 회차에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3 곱하기 4는 12번인데요. 12번이 이번에는 그 회차에 12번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12번의 2구수의 단번대 2번이 또 나와 그 다음 회차에 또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회차에 그 다음에는 3 곱하기 6은 18번인데요. 18번 역시 더하기 1 한 값이 또 그 다음 회차에 19번으로 나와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3 곱하기 9는 27번입니다. 27번 역시 그 회차에 27번이 나와주는데요. 그 값이 나와주었을 때는 27번의 7구수, 7번의 단번대 7번이 그 다음 회차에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3 곱하기 13번입니다. 3 곱하기 13번은 39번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에 만약에 이 회차에는 39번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음 회차에 39번이 이렇게 나와주게 된다면 그 다음 회차 1172회 때는 또 39번의 국부수의 단번대 9번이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39번이 나오지 않는다면 또 위에 것처럼 39에서 1을 더한 40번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번 회차, 이번 1171회차에서는 39번 또는 40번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또 번호가 잘 나와 주어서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한 주간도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